여러분, 제가 지금 진짜 시트콤에 나올 법한 일을 했는데요. <laughs> 지금 제가 오늘 아까 밥 먹고 바로 초저녁에 잠이 들었거든요. 근데 일어났는데 좀 상쾌한 거예요. 그래서 당연히 아침이라고 생각하고 시계 보니까 한 시길래 아, 뭐 한 시인가 보다 하고 이제 뭐 일어났는데 일어났고 어쩌면 오늘 일정이 좀 늦, 늦어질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빨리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지금 두 시거든요. 근데 <laughs> 오전 두 시예요. 밤 새벽 두 시. 아니, 제 방에 암막 커튼 너무 잘 쳐져 있어가지고 아예 밖에 안 보이는데 저는 그것도 모르고 지금 다 준비하고 나와서 옷까지 입고 머리도 감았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, 이렇게 된 이상 그냥 잘 이렇게 버티다가 음, 그 뭐지? 아침 아홉 시부터 일 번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쩐지 배가 하나도 안 고픈 거예요. 왜냐면 왜 그렇겠지? 밥 먹은 지 한 여섯 시간? 다섯 시간밖에 안 지났으니까. 하, 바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진짜 아침입니다. 이제 더 이상 저녁 아니, 밤이 아니에요. 속지 않았어요. 방금 파리가 지나갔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이제 진짜 오늘은 수족관에 가려고 하는데 이제 수족관이 여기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일본의 무궁화호 같은 걸 타고 갈 거고, 또 제가 카페인 중독이기 때문에 커피 한 잔 사서, 어, 마시면서 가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앞머리가 애매해졌어요. 그, 그러면 제가 수족관에 도착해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ました。今回一緒に頑張るメンバーをご紹介したいと思います。飛び出していきました。バンドウイルカの名前をレゲルス君と言います。そしてもう一頭がバンドウイルカの男の子、シカマルくんです。そしてステージ左側、カマイルカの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안녕, 나는 벤다리다. 이거 마술사 모자 아닌가요? 이렇게 뻑 하면 비둘기 뻑 나오는. 음. 일곱 시 오 분이고 이제 공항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이따 봐요. 바이.